안녕하세요. 오버워치 신영웅 브리기테 한번 같이 봅시다. 로켓 도리깨, 사거리가 긴 근접 무기입니다. 집결, 이동 속도가 증가하며 근처 아군에게 방어력을 제공합니다. 수리팩, 아군을 치유합니다. 최대 생명력을 초과하여 치유하면 방어력을 부여합니다. 도리깨 투척, 전방으로 도리깨를 늘려 적을 밀쳐냅니다. 마우스 오른쪽 키를 누르고 있으면 전방 에너지 방벽을 전개합니다. 방패 밀쳐내기. 방패를 들고 있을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돌진하여 적을 기절시키고 뒤로 밀어냅니다. 격려. 적에게 도리깨를 적중시키면 근처 아군을 치유합니다. 뭐가 되게 많네요. 많네. 하나씩 <laughs> 해볼까요? 이렇게 맞추면 주변 애들이 회복이 되고, 시프트가 <clears throat> 적을 밀쳐낸다고? 적을 밀쳐냅니다. 그리고 방패를 들고 있는 상태에서도 또 밀쳐내기가 있고, 이게 수리팩.
제 뒤로 오세요.
우리 아군 로봇 이렇게
곧 나아질 거예요.
이렇게 막아주고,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밀쳐내는 거리 잘 모르겠고, <laughs>
제가 앞장설게요.
적중시키면 회복이 된다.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한번 해봅시다. 아, 이거 그러면은
저리 가!
저리 가. <laughs> 낙사도 시킬 수 있단 말인가?
방어구 여기 있어요.
오케이. 어디 좀 떨어지기 쉬운 곳에 있는 애가 있었는데 어디더라? 잠시만요.
좀 낫죠?
여기, 여기. 오!
초심자의 행운인가?
우와! 뭐? 초심가의 행운이라고? 아, 이거는 기절이구나.
거리를 벌리는 게 좋을걸?
기절시키고 뒤로 밀쳐냅니다. 시프트는 그냥 밀쳐만 내는 거고, 방패는 기절시키면서 밀쳐낸다. 어디 좀, 자, 그런 거? 그런 건가? 잠시만요. 하나, 둘. 이거 좀 어려운데, 맞추기가? 다시 얘한테 해봅시다.
저리 가!
이렇게 해선 잘 모르겠고요. 일단 할 수 있는 게 워낙 많다 보니까 좀 어렵다는 느낌이 드는데, 근데 이거 뭐야. 영웅 난이도는 되게 낮지 않았나? 별 하나였지 싶은데. 되게 귀엽다. 기술자. 오! 이거 좀 마음에 드는데? 기술자 마음에 드는데, 기술자? 우와. <laughs> 승리 포즈?
저 기대 이상일걸요?
소리가 좀 작네? 하나만 더!
얼굴에 도리깨 한 방.
얼굴에 도리깨 한 방.
리장 타워에 도착합니다.
이게 범위가 어느 정도일까요, 여러분들? 시프트가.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잡자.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나이스. 어? 뭐야? 난이도가 별 한 개인데?
제가 여러분의 방패가 되겠어요.
어려운데. 일단 밀쳐내는 거 너무 어렵네? 이거 로드호그 하셨던 분들은 좀 잘 하시겠다. 그런 약간 그랩. 저는 너무 안 해가지고 로드호그 같은 거. <laughs> 로드호그 같은 거라고 해서 죄송한데 그러니까 이런 그랩 이런 캐릭터가 좀 부담스러워요. 특히나 로드호그는 진짜 그랩으로 못 당기면은 솔직히
1라운드 거점을 점령하십시오.
방어구 여기 있어요.
하는 의미가 없죠. 무조건 당겨야 되고 무조건 죽여야 되니까.
교전 개시. 제가 보살펴 드릴게요.
이거는 약간 일부러 조금 늦게 이럴 때 뭔가 열심히 때려서 이때 힐 받을 수 있게끔 해주는 수밖에 없다. 으으으으으. 오, Good.
거점이 활성화되었.
방어구 여기 있어요.
나도 이제 힐을 받으려면은 저걸 때려야 한단 말이네. 아이, 이런 젠장. <laughs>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
그래, 넌 잘할 수 있어. 화이팅. 힘내자고.
좀 나아졌죠?
되게 다정하다. 밀쳐내는 거라.
방어구 여기 있어요.
도와주세요. 날 얕보지 말라. 방어구 받으세요.
이쪽.
공격받는 중이에요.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버티고 있어요.
돌격.
야, 야! <clears throat> 나는 못 줘? 아니, 나는 방어구 못해? 방패가 있어서 그런가? 어! <laughs> 나 P3이야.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laughs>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도와주세요. 다 배우는 과정일 뿐이야.
아이고. 여기 나뿐인가? 밀어내기, 밀어내기.
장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막아줄게.
방어구 받으세요.
아, 예. 좋은데요? 어디야? 어디서 날 공격하는 거야?
방어구 여기 있어요.
나, 힐.
계속 집중하십시오.
와, 힐이 한참 되네. 와, 이거 이렇게 후드로 찹찹 했을 때 엄청 세긴 세네요. 그죠?
곧 나아질 거예요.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clears throat>
좀 나아졌죠?
때려, 때려. 으아! 으아! 으아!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사방이 적이야. <laughs> 사방이 적이다.
다 배우는 과정일 뿐이야.
자기 혼자 살기는 좀 좋은 것 같긴 하네요. 디바 궁도 그냥 쫙 하고 막을 수 있으니까. 내 위주로 방어하고 살고 싶으면 알아서 붙어.
방어구 받으세요.
어떻게 해야 될까, 친구들? 아유, 안 막아진다. 이야.
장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laughs>
방어구 여기 있어요.
나 끝까지 노리네. <laughs> 아, 고통스럽다. 내릴까요? 어머 세상에.
고마워요, 앙겔라 씨.
뭐 고마워요. 안 뭐라고?
석양이 진다.
까비옴. 아유, 밀어내기를 너무 안 쓰나? 잘 모르겠어. 오, 엄청 기네요, 근데. 시프트 되게 길긴 긴데? 어렵다, 근데. <laughs> 이런 그랩 캐릭터는 어려운 것 같아. 혹시 하실 분? 나는 브리기테가 하고 싶었다 하신 분 계신감? 없으신감? 신캐니까 뭔가 <laughs> 하고 싶지 않을까? <laughs>
반갑군요.
방구 요정님. 아이고 아이고 아이엄.
공격력을 계속해주세요.
아, 이길 수 있으면 좋겠네.
공격력을 올려드리죠. 어디가 아프지?
어디야? 아이고 세상에. 요정님! 방구 요정!
곧 나아질 거예요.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아, 빨리 때렸어야 되는데. 와, 이거 엄청 밀리네? 와, 이거 엄청 밀리는구나. 아, 방패가 다 부셔져서 안 들어져. 잘한다. 이번엔 좀 더 적극적으로 밀기랑 시프트를 좀 써봅시다.
아까보다 더 잘할 수 있어. 치료해드릴게요.
요정! 요정 지켜.
계속해주세요.
요정 아니구나, 참. 아니, 누구야, 야.
공격당하고
와, 벌써?
꼼짝 말라.
방어구를 드릴게요. 방벽이 깨지기 직전이에요. 제 뒤로 거점을 점령하고 있으니 이리 오세요.
뒤를 봐? 조심해라.
제가 앞장설게요.
오, 이럴 땐 좋은데요?
방어구 받으세요. 의사가 필요한가요? 이거 기분 좋은데요?
머리 조심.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뭐야, 어디야?
여기 있어요?
예! 아! 아, 부착해 죽었어. 안 돼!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조금 더 강화해드릴게요. 이거 기분 좋은데요?
님들.
방벽이 방어구 받으세요.
아, 일단 기절이니까.
나한테 안 걸리는 게 좋을걸?
<laughs> 어이, 정신없어. 오예.
영웅은 죽지 않아.
어어.
모두 힘내요. 조금 더 강화해 드릴게요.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윙. <laughs> 아야, 아야, 아야. 이게 근데 또 밀치기에 집중하다 보니까 힐을 잘 안 하게 되네요.
나아질 거예요.
이거, 얘 뭐야. 우두두두 쏘는 것도 끊을 수 있으니까 참 좋다.
방어구 받으세요. 벌 받는 거. 방어구를 드릴게요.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우리. 안 돼. 이런 젠장. 너무 어려워. 너무 바빠. 너무 할 게 많다.
방어야말로 최선의 공격이죠. 연습이 완벽을 만들지만 멍이랑 혹
좋네요. 제가
당신의 능력이 계속해주세요.
우리 다 같이 갈까요?
말끔히 치료해드릴게요.
갑시다. 어디로 들어가시겠습니까? 겐지궁 하나 믿어야 될 것 같은데요. 언니, 언니. 대세는 이쪽인가 봐요.
그 상처 이번 제가 봐드릴게요. 제가 여왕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
캔슬이 돼도?
순간을 위해 갈보다 더 성실하고 기분 좋은데요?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
성향, 성향, 성향! 석양!
방벽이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예! 더워.
점수 1대 1.
브리기테 오지네요. 어떡하지? 아, 낯가리는데. 아, 이게 다 메르시님 케어 덕분이죠. <laughs> 덕분이에요. <laughs> 아, 너무 부끄럽잖아. <laughs> 아, 훈훈하네. 아, 오버워치. 이게 훈훈한 게임이었나?
제가 도와드릴게요.
너무 좋고. 기왕이면 이기고 싶네.
방패로 버티고 있어요. 막아볼게요. 제가 당신의 방패가 되어드릴게요.
어떡해, 어떡해.
이거죠.
몸이 연다. 와. 아, 이것도 좋네, 근데. 얼고 있을 때 한번 때려서, 한번 밀쳐서 그 스턴을 먹일 수가 있어. 근데 좋지 않다. 브리기테 뺄까? <laughs> 브리기테 하실 분.
이건 계획에 없었는데. 이거 기분 좋은데요? 이거면 좀 나아질 거예요.
오, 뭐야. 힐 뭐야? 대박. 와, 이거. 으흐흐. 와, 힐 근데 엄청 많이 되고 애들 몰려있으면 다 같이 스턴 먹으니까 좋네요.
방패를 들었어요.
거점을 점령하겠습니다. 제게 모이십시오.
바로 이런 게 필요했어요. 치유의 물좀 나아졌죠? 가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우리 팀을 위해서 이걸 후드려 찹찹해야 돼.
나아질 거예요.
어디지? 위도우 어디야? 왜냐면 때리면 힐이 되니까. 아이, 젠장. 아유, 나가기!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오, 나갈 수 있다. 오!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방어구 여기 있어요?
거점을 점령 중입니다.
공격력.
제게 집결하십시오.
말끔히 치료해. 실메! 공격받는 중이에요. 막을 때만 쓰는 방패가 아니라고. 제가 봐드릴게요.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제가 지켜드릴게요. 공격받고 있어요.
야! <laughs> 오, 우리도 나이스! 수고요.
패배.
브리기테 봤는데 힘드네요. 네. 재밌긴 하다. 재밌긴 하다. 바빠서 그렇지 재밌긴 하네요.
최고의 플레이.
보자. 난 아니지만 그래도 불타기 좋은 캐릭터인데 진짜?
오래 버티지 못할 것 같아요. 제가 봐드릴게요.
아무튼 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또 보자.